오늘 아침 뉴스 연구소.
오늘 아침 뉴스의 맥을 짚어드리는 시간 뉴스 연구소, 오늘도 두 분의 연구위원 함께합니다. 씨비에스 김광일 기자, 뉴스톱 김준일 수석 에디터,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밤사이에 들어온 속보는 우리나라가 유엔 안보리의 비상임 이사국으로 십일 년 만에 재진입했다. 다시 뽑혔다. 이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십일 년 만에 다시 비상임 이사국이 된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건 이 부에서 인터뷰로 좀 다뤄보기로 하고요. 첫 번째 뉴스, 김광일 기자.
당대표 토론 헛바퀴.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와 민주당 이재명 대표 간의 공개 토론회 하겠다라는 합의 얘기가 나온 지 꽤 됐는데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한 열흘 넘게 줄다리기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작이 김기현 대표가 소주 한잔 합시다. 그 여기에 이재명 대표가 그런 거 말고 공개적으로 정책 대화를 합시다 라고 했고, 그걸 다시 김기현 대표가 에 그러면 까짓 거 어, 비공개 일 대일 대담도 하고 아예 티비 토론도 하고 동시에 추진합시다 라고 하면서 급물살을 탔었어요.
음. 예.
그러면서 양당에서 실무협의체까지 구성을 했었는데 근데 요 단계에서 헛바퀴를 돌고 있습니다.
음. 음.
민주당은 뭐 저쪽에서 비공개 회담만 하자고 한다라고 하고, 국민의힘에서는 뭐 언제 그랬냐, 우리가 티비 토론도 같이 준비하고 있지 않았냐라고 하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쪽 말이 좀 달라요?
네, 그거 왜 이렇게 되고 있는지 취재를 해봤는데 양당 내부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어. 예.
이렇게 질질 끌다가 결국 안 될 거다.
음.
계산기 두드렸을 때 두 사람 다 본인들한테 이익이라고 계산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계속 미루는 거다.
아, 양쪽 다 득보다 실이 많다는 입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무산이라는 기사가 안 나올 정도로만 뭉개는 거라는 반응이 많더라고요.
어. <laughs> 언제까지요?
안, 이러다 안 하는 거죠, 그냥.
<laughs> 흐지부지.
네, 그러니까 근데 이게 수세에 몰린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좀 반전의 카, 카드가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도 일부 있긴 해요.
왜냐하면 이건 이제 어제 그제 일어난 이래, 이른바 이래경 사태.
음.
예, 혁신위원장의 아홉 시간 만에 낙마 사태가 벌어졌기 때문에 상황이 좀 바뀐 느낌은 있거든요.
네, 그런 의견이 있는데 반대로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어려, 어려워진 모습이라는 얘기도 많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공개 토론을 하게 되면 김기현 대표가 당연히 물어볼 거 아니에요. 천안함 폭침 어떤 입장이십니까?
아, 아하.
대변인 발언했던 거, 어, 그 당의 입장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까? 이러고 물어볼 게 뻔하기 때문에 더 받기가 어려워진 모습이 있습니다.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최원일 함장 관련해서는 당 밖에 그, 그, 다, 그 뭐야, 그 대변인이 발언했던 거 있잖아요.
예, 예.
그거는 당 밖에서 봤을 때는 뭐 실언이라는 평가가 당연히 많고 그렇게 볼 수 있는데 당내에서는 사실 비슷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최원일 함장을 향해서 어, 부하들 다 죽여놓고 무슨 낯짝으로 뭐 이경래 위원장 해촉하라 마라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이런 발언이었던 건데 당 안에서 이걸 옹호하는 의견도 있다고요?
네. 어제 제가 이제 주류 그룹 중에 한 사람이랑 이제 얘기를 했을 때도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지휘관이 왜 그러냐. 예전에 세월호 교감 선생님이랑 너무 태도가 다르지 않느냐. 라는 얘기까지를 해, 하고 있, 하고 있거든요.
음. 물론 비공개 석상에서.
네, 저랑 이제 사석에서 하는 말인데 그런 분위기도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사과를 안 하겠지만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민주당 안에 있습니다.
어, 사과를 하고 싶어도 당내 분위기상 선뜻 사과를 하는 건 어렵고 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어제 현충원에서 최원일 천안 함장하고 이재명 대표가 만났어요. 마주쳤어요. 거기서 최, 최원일 함장이 면담하고 싶다.
음.
면담 요청을 하면서 명함을 줬습니다. 입장을 알려달라 이런 거죠.
음, 그거에 대해서 아직 답을 하지 않고 있고요. 민주당 상황을 짧게 좀 짚어보면 그 혁신위가 구인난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외부 인사를 찾기가 어려워서 다시 당내에서 찾을 거다라는 보도도, 보도도 있더라고요.
음. 혁신위원장을
네, 근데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음.
어, 안팎에서 일 순위로 거론되고 있는 인사한테 취-, 취재를 좀 해봤는데 뭐 그 사람도 나 안 한다. 혁신이라는 게 사실 지난 십 년 동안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다. 내가 왜 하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 안팎에서 일 순위로 거론되는 당내 인사가 누구예요?
그거 <laughs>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요.
제가 생각하는 그 인사인가요?
<laughs> 그, 그분 중에 하-, 하나일 겁니다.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뭐 이야기를 하는 분들은 있어요.
예. 음.
누, 누구, 누구 뭐 이야기를 하는 분, 예, 예를 들면 당 안팎이라고 하셨죠.
음.
뭐 이탄희 의원 얘기하는 안민석 의원도 있었고, 유인태 사무총장, 전 사무총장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었고, 뭐 이런 분들 중에 한 분?
음. 네, 뭐 그분 지금 나온 분은 아닌데 어쨌든 예, 그렇습니다.
아닌데 누굴까 <laughs> 궁금해지네요. 김준일 에디터.
예.
예, 음, 일단 티비 토론 이거 무산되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음, 오늘 경향신문 기사 제목이 김기현과 이재명은 만날 수 있을까? <laughs> 뭐 이런 거예요.
아,
굉장히 물음표가 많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서로 원하는 게 다르고, 이를테면 이재명 대표는 이제 정책 토론, 티비 토론을 얘기를 하고, 그거보다는 정책, 어, 국민의힘에서는 정책 토론보다는 비공개 회담을 해서 뭔가 막, 막힌 정국을 풀어보자라는 건데, 서로에게 대한 일단 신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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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를테면은 뭐 비공개 회담하면 뭐하냐. 민주당 쪽에서는 이런 거거든요. 어차피 지금 다 대치 정국이고 여기에서 뭐가 풀려. 그건 김기현 대표 체제에 대해서도 별로 신뢰하지 않는 것 같고, 이를테면은 윤석열 대통령하고 직접, 직접 뭐 우리는 상대하겠다 뭐 이 정도 급인 거죠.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문, 정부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제 조목조목 지적을 하겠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는 어쨌든 본인이 조정자로서의 존재감을 좀 드러내기 위해서 뭐 티비 토론도 티비 토론이지만 이제 이쪽에 이제 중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거기에다가 지금 현안들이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지금 강하게 부딪히고 있고, 이동관 이제 방송통신위원장 내정자, 사실상 내정자, 이거 방송장악 관련해서도 지금 부딪히고 있고, 지금 뭐 최근에 뭐 검찰 수사 예를, 예를 들면은 특히 이제 국회 사무처 압수수색하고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지금 민주당에서도 지금 반발하고 있거든요.
예, 음, 음.
이제 뭐 한동훈 장관 개인정보 유출이라든지 뭐 이런 거 관련해서 그래서 만나서 뭐가 해결될 것인가, 이 정국이 풀릴 것인가에 대해서 양당 다 약간 회의적인 분위기가 또 있는 거죠.
음.
예.
자, 김준일 대표의 뭐 전망, 개인적인 전망으로 될 것 같습니까?
음.
무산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됐으면 좋겠어요.
음.
사실은 뭐가 됐든 어쨌든 한번 만나서 뭐 해보고 그 다음에 좀 한 걸음이라도 좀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렇죠. 그렇죠. 그건 뭐 맞아요. 예. 실익 따지는 걸 좀 넘어서서, 그러니까 계산기 두드리는 거 좀 양당이 다 넘어서서 국민들 입장에서 만나서 얘기 좀 했으면 좋겠다.
음.
뭐라도 좀 뚫리게. 아, 경제 얘기도 좀 하고 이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듭니다. 두 번째로 가죠.
오염수 방류 초읽기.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진짜 코앞까지 온 건가요?
네, 해저 터널에 바닷물을 주입했습니다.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오염수 방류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요.
예.
원전의 물탱크 아래 지하를 뚫어서 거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해저 터널을 통해서 바다에 연결하는 구조거든요, 지금.
예, 예.
그 첫 단계가 알프스, 그 다핵종 제거 설비로 걸러내서 희석해, 희석을 하는 거고, 두 번째가 요 터널 안에 바닷물을 가득 채워서 그걸 거쳐서 방출구로 내보내는 거.
음. 예.
요 과정이 지금 그 오염수 방류 시스템인데, 바로 그 해저 터널에 바닷물을 넣는 작업이 어제 오전에 이미 끝났습니다.
예. 어.
공사가 거의 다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안에 있던 장비만 좀 회수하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르면 올 여름부터 방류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일본 국내 여론에서는 조금 더 미루자라는 그 의견도 일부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일본 정부 공식 입장이 계획에 변화가 없다라고 하고요.
음.
그래서 다음 달에 방류할 거다라는 보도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덩달아서 애꿎은 천일염 가격이 계속 들썩이고 있대요. 이 파장으로.
그래요.
네, 지난달까지만 해도 한 포대에 한 만 이천 원 정도 했었는데 최근에 이만 오천 원까지 한, 한 달 사이에 두 배가 치솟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염수 방류 전에 미리 사놓자.
네, 그러니까 올여름에 장마 예보가 있기 때문에, 장마가 좀 길다라는 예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그 오염수 방류로 소비자 불안 심리가 높아지고 그래서 사재기가 좀 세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또 거꾸로 얘기하면은 어업하시는 분들, 어민들, 어민들 불안은 더 커진다는 이야기이기도
음.
이런 파장이 곳곳에 나오겠죠, 이제.
하니까. 예. 자, 김준일 에디터.
예, 지금 뭐 기사가 이거 관련해서 지금 쏟아지고 있어요.
예.
하나씩 좀 소개를 드리면은 지금 김광일 기자가 얘기했듯이 이제 해저터널 이제 완공해서 준비는 다 해놨는데 도쿄 전력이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잡은 에, 생선 우럭, 우럭을 보니까 기준치, 기준 방사성 그 기준치의 백팔십 배에 달하는 그 방사성 세슘이 검출됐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어요.
예. 도쿄 전력 발표예요.
예, 도쿄 전력 발표예요.
어, 예.
그리고 뭐 쥐노래미도 거의 뭐 한 뭐 열 배 이상 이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쪽에서 지금 도쿄 전력은 이 물고기들이 바깥으로 못 나가게 이제 그물을 설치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앞바다가 얼마나 큰데 그거를 그물을 설치할 수 있을지 이제 의문이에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뭐 개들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 그 녀석들이 나가냐 마느냐 그 문제가 아니라 지금 그 정도로 그 바로 앞바다는 상당히 타격을 받는다는 이야기가 중요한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이 오염수가 있잖아요.
음.
오염수가 지하수도 있고 이거를 식히기 위한 물도 있거든요. 근데 지하수가 완벽하게 차단이 안 되니까 지금도 조금씩 흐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에 이제 소위 뭐 일본에서 주장하는 처리수나 오염수가 더해졌을 경우에 얼마나 더 오염이 될 것인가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일본 국회에서도 지금 이 문제 제기를 하고 있어요.
예.
이게 뭐냐면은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이 시료를 채취를 해가지고 이게 검증 절차가 안전하다, 그리고 이거를 한국, 미국, 유럽 등등에 보내서 이게 절차와 분석 방법이 믿을만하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최종 내용에 대한 보고서는 하지 않았는데 어제 일본의 원전제로 의원 모임이 도쿄전력하고 이제 화상회의를 했는데 쉽게 얘기를 하면은 이, 이 오염수가 위에서만 떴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중요한 것들은 이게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이 특히 이제 이걸 섞어가지고 이거를 떠야 되는데 이 하나 안에서도 이게 제대로 검증이 안 됐다.
음. 음.
그래서 일본 국회에서도 지금 이게 문제 제기가 지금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탱크 안에서도 이 농도가 차이 날 수도 있다라는 건데 이미 탱크 하나 안에서도 이 시료 채취에 문제가 있다, 믿을 수 없다라는.
예. 어디 물을 떠는 뜨냐에 따라서.
예, 예. 위에 물을 뜨는 거하고 밑에 물을 뜨는 거하고 다르기 때문에 섞어놔야 되는데 위에 물만 떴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지금 일본에서 또 마이니치 신문이 얘기가 나오는 건데 이 오염수가 하루 발생하는 게 구십 톤으로 줄었다라는 거예요, 하루.
음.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원래 도쿄 전력이나 일본 정부가 얘기하는 거는 올해 여름에 가득 차기 때문에 이거 방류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 분석이면은 내년 이월에서 유월까지는 방류 안 해도 더 저장, 예, 더 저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네. 예, 예. 버틸 수 있다. 아, 탱크에 여분 공간 있다.
이게, 이게 오염수가 줄어들어 가지고.
일단 최대한 좀 미루자라는 얘기가 일본에서 나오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일본에서도 그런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다라고.
근데 이 말씀 들으면 우리가 알 수 있지만 사실은 이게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더 급한 건 일본이잖아요.
예. 음.
일본 자기네 앞바다에다 버리는 거 거기 뭐 지금 농수산물 다 먹어야 되는 건 일본이니까. 근데 일본 안에서도 여전히 시끌시끌한 거네요.
그렇죠.
방류 코앞까지 왔지만.
그래서 국제사회에서도 이 문제를 이제 계속 문제 제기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는 이제 중국에서 그렇게 그게 안전하면은 니네 나라에 돌아 이런 얘기가 이제 공식적으로 나왔고 지금 제이십 차 아시아 안보회의가 싱가포르에서 열렸는데 피지의 타코 두아두아 장관이 일본이 오염수가 안전하면은 니네 나라에 돌아 여기에서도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더라는 거예요. 이게 태평양 도서국 포럼의 회원국인데 이쪽에서는 지금 반대를 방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오염수 피해 기금을 확보를 했어요. 한 칠천오백억, 팔백억 엔 정도 기금을 확보를 했는데 이거에 평판 피해에 대해서 보상을 하겠다.
음.
뭐 이런 거.
일본 사람들한테, 일본 어민들 뭐, 예, 예.
예, 후쿠시마 그 어민들한테. 근데 한국은 지금 그런 것들이 없는데 왜냐하면은 한국은 이거를 지금 한국 정부는 괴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그 예산을 책정할 수가 없는데 지금 소금 사재기까지 막 일고 지금 현, 피해가 현실화되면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일본의 그런 배상을 청구할 것인가, 뭐 이런 문제들이 이제 계속 이제 나-, 남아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이제 우리나라는 뭐 바닷물이 한 바퀴 돌아서 오고 그 사이에 희석된다, 이제 이런 전문가들 평이 있습니다만 일본은 진짜 당장 덕, 닥친 문제이기 때문에 그 내부가 상당히 시끌시끌하다는 그 분위기 전해주셨어요. 다음으로 가죠.
정유정 사이코패스 가능성.
정유정, 과외 앱에서 만난 또래 여성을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하고 훼손하고. 정유정, 사이코패스 가능성이 얼마나 나온 겁니까?
그러니까 정확히는 지금 분석 중인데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뭐 누가 저 사람 사페 아니냐라고 해서 바로 사이코패스가 되는 건 아니고 종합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문답 검사를 하고 나서도 이것저것 따져봐요.
예.
성장과정, 정신과적 진단 이런 것들을 보는데 그 결과 정, 겸, 경찰의 종합적인 판단이 오늘 나올 예정이라고 해요.
음, 음.
근데 이 말씀드렸던 문답, 문답 검사에서 정상 범주를 넘어섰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어요.
일단 문답 검사에서는
네, 이게 사십 점 만점인데 보통 일반인이 한 십오 점 정도가 나오거든요.
예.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십오 점 정도가 사이코패스냐 아니냐 기준점이 돼요.
네.
에, 정상 범주를 넘어섰다라는 보도 정도까지 나온 걸로 봐서는 한 이십오 점 안팎으로 지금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예전에 사이코패스라고 우리가 했던 사람들은 이 문답에서 얼마나 나왔어요?
강호순이 이십칠 점, 조두순이 이십구 점, 유영철이 삼십팔 점 받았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아하. 자, 김준일 에디터. 뭐 정유정 관련해서는 이거 워낙 뭐, 어, 관심도 높고 또 엽기적인 살인, 살인 행각이었기 때문에 뉴스들이 계속 쏟아지네요.
예. 음. 예, 정유정 뭐 최근에 뭐 제이티비씨나 몇몇 언론 보도를 보면은 엿새 동안 새끼 밥 다 잘 먹고 잠을 잘 잔다 뭐 이런 보도가 유치장에서, 그러니까 이게 보통 멘탈이 아니다, 소위 말해서 이상 좀 특이한 사람이다.
유치장에서. 음.
보통 이 유치장에 갇히면은 이상 증세를 일반적으로 보이기 마련인데 그래서 이제 사이코패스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경계성 성격 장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이런 얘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요, 그래요. 자, 여기까지 보죠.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않으셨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평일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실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